더 이상 한국은 고성장으로 돌아갈 수 없다. 일본이 지적한 피크 코리아라는 개념이에요. 근데 저는 피크 코리아에 공감했습니다. 가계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조를 돌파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은 지금 거둬들이는 매출액 가지고 이자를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지고 있어요. 약 육백만 명 정도가 자영업자에 해당되는데 우리 전체 취업자 중에 사분의 일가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제를 전망할 때는 이천이십오 년을 항복점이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아, 이 항복점은 물리학 용어예요. 원래 이 나뭇가지를 좀 준비했습니다. 나뭇가지를 이렇게 힘을 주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구부러지죠. 힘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근데 이 힘을 많이 주면 어떻게 될까요? 부러지죠. 근데 힘을 빼면 다시 예전으로 못 돌아가죠. 이런 상태의 힘, 예전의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들 만큼의 힘이 작용되면 그 지점은 항복점이다. 이게 물리학적 용어입니다. 세계 경제 관점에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십사 년까지 너무나 우당탕탕하는 일들을 겪었습니다. 팬데믹 경제 위기, 초인플레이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전쟁, 거기에 초긴축적 통화정책, 높은 고금리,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이라는 엄청난 충격을 경험했고, 그 충격은 세계 경제에 과도한 힘이 주어져서 예전의 상태, 코로나십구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기 어렵게 만든다라는 것이고요. 우리 몸의 비유를 하면 그냥 감기 정도 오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요. 근데 감기가 아니라 심각한 질병에 놓이면 그 질병이 치료되고 나서도 저의 몸이 한번 좀 쇠약해질 수 있겠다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마치 그런 모습이에요. 세계 경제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그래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의 평년 성장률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세계 경제가. 그런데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의 거대한 충격을 경험하고 항복점과 같은 힘을 경험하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앞으로 예전의 고성장을 못하는 삼 점 칠 퍼센트 수준을 그냥 계속 밑도는 저성장 고착화가 되고 있다라고 전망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이엠에프의 전망도 유사하지만 월드뱅크, 오이시디, 비아이에스, 더블유티오와 같은 세계 경제 관련 국제기구가 공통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저만의 주장이 아닙니다. 자, 이것을 좀 의견을 드린다면 미국 경제도 어쨌든 예전과 같은 고성장이 아닌 성장 둔화를 경험하는 하드랜딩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미국 경제가 이 퍼센트라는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국면이다라고 의견을 드렸고, 중국 경제도 마찬가지 성장 둔화가 계속 이어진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수출은 어떨까요? 대중국 수출이, 대미 수출이 결국 수출 둔화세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그런 것들이 이십사 년 한 해는 우리 한국 경제가 회복된 것이 아니라 한국 경제를 내수와 외수로 구분한다면 외수가 회복된 것이고 내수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 외수에서도 모든 수출 품목이 고루 수출이 증가한 것이 아니라 반도체, 자동차, 조선과 같은 몇몇 품목만의 수출 증가세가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마치 이런 거예요. 한 반의 아이들이 열 명 있습니다. 열 명의 성적이 다 낙제점이었어요, 작년에. 근데 올해는 열 명 중에 두 명만 성적이 조금 올랐어요. 근데 만약에 이 두 명의 성적이 다시 낙제점으로 돌아간다면 이십오 년 경제는 어떨까요? 회복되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마치 그런 모습입니다. 한국 경제를 제가 전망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사한 흐름입니다. 한국 경제는 역시 코로나십구 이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한 이 퍼센트 중후반대의 성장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당탕탕할 만큼의 항복점의 힘이 주어진 다음에 우리 한국 경제는 이제 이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국면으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성장 둔화가 고성장이 아닌 중성장도 아닌 저성장이 고착화되는 겁니다. 한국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를 꼽아라 라고 한다면 세 가지 정도를 주목하고 싶습니다. 근데 한 가지는 단기간 안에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한 가지는 이천이십오 년만의 과제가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백 년까지의 해결 과제가 될 것입니다. 바로 인구구조 변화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인구 감소. 우리 한국 경제를 잠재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다. 우리 잠재 성장률의 개념이 뭐냐면요. 제가 등치가 큰 편이잖아요. 한 공기 뚝딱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한 공기 뚝딱 먹는다. 이게 제 잠재 식사량이에요. 근데 오늘따라 컨디션이 엉망이어가지고 감기 걸려서 삼분의 일도 채 못 먹어요. 오늘의 실질 식사량이에요. 근데 내일은 제가 허기져서 운동 이만큼 하고 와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마침 제육볶음이 나왔어요. 그럼 두 공기 먹어요. 그때의 실질 식사량이에요. 잠재 식사량은 한 공기일지 모르지만 잠재 식사량을 밑돌 때가 있고 웃돌 때가 있어요. 이게 실질 경제 성장률입니다. 잠재 성장률과 실질 성장률이 이렇게 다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실질 성장률이 둔화되는 것은 우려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더 우려할 만한 점은 잠재 성장률 자체가 둔화되는 현상, 그런 현상을 이른바 일본이 지적한 피크 코리아라는 개념이에요. 이 피크 코리아라는 것은 더 이상 한국은 고성장으로 돌아갈 수 없다. 한국은 마치 끝났다 라고 표현하는 게 피크 코리아라는 주장입니다. 근데 저는 이번 책에서 피크 코리아에 공감했습니다. 우리 한국은 스스로 그런 지적을 그냥 무시하지 말고 타당한 지적이면 오히려 두 번째 한국을 만들 기회를 만들어 보자. 그냥 그래서 피크 코리아 아닌 두 번째 한국이라는 의제를 던져봤습니다. 이번에는 피크 코리아라고 우리가 스스로 인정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한국 경제 잠재 성장률이 둔화된다고 했잖아요. 잠재 성장률이 둔화될 때 여러분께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잠재 성장률이 이 퍼센트다 라고 한다면 세 개의 레고 블록을 쌓았을 때 그게 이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럼 세 개의 레고 블록이 뭘까? 하나가 노동 투입, 하나가 자본 투입, 마지막 하나가 총요소 생산성입니다. 자, 그러면 노동 투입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인구 감소로, 또 생산 연령 인구 감소로 줄어들 여지가 많겠죠. 그러면 노동 투입이 줄어드는 그런 나라에 세계 해외 직접 자본이 들어올까요? 우리나라에 공장 지으러 들어올까요? 인건비는 올라가는데 오히려 떠나겠죠. 그 자본 투입도 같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마지막 남은 게 뭐죠? 마지막 남은 게 총요소 생산성, 생산성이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남은 건 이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걸 늘리죠? 알앤디 예산을 확증 편성하거나 우리가 가져가야 될 미래 기술을 선점하거나 중국의 추-, 추격을 그냥 따라올 수 없게 격차를 벌리거나 우리만의 인공지능, 우리만의 자율주행, 우리만의 반도체, 우리가 가져가야 될 미래 먹거리, 미래 산업을 찾아서 우리가 초격차 전략을 벌이는 것, 그게 우리가 가야 할 방향성인 거예요. 한 가지. 또 인구가 줄어든다고 한 명당 생산성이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한 명당, 일 인당 생산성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교육 수준을 강화해야 됩니다. 왜 사 년제 대학 나오고 취업 준비를 따로 하는 겁니까? 왜 산업에서 요구하는 그런 어떤 역량들은 전혀 다른 역량을 대학에선 교육을 하죠? 왜 인구가 준다고, 학생 수가 준다고 교육 예산을 반드시 줄여야 될까요? 일 인당 투입되는 교육 예산을 더 올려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더 특화된, 저는 전 인구의 인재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전 인구의 인재화를 만들기 위해서 더 교육 예산 투입하고 알앤디 예산 투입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미래 먹거리를 찾아가야 된다. 물론 노동 투입이 줄고 자본 투입이 줄지라도 이게 줄어드는 국면에서 총 요소 생산성을 끌어올린다면 우리는 피크 코리아가 아닌 두 번째 한국이 될 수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저는 그런 제안을 남기고 있고요. 이렇게 제안을 하는 이유가 있는 만큼 인구구조 변화는 정해진 미래다, 거스를 수 없는 변화라고 인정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장 약한 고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단기적으로 가장 약한 고리를 또 추가적으로 두 개를 꼽는다면 하나가 가계부채죠. 가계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 기준으로 이천조를 돌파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소득은 정체되어 있는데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것, 갚지 못할 부채가 늘어나는 것이 문제예요. 특히 자영업 경기가 너무나 안 좋고 지금 자영업자들은 지금 걷어들이는 매출액 가지고 이자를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경기는 내수 경제는 너무나 안 좋으니까 이천칠백만 명의 취업자 중에 약 이천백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임금 근로자고 약 육백만 명 정도가 자영업자에 해당되는데, 임금 근로자들이 지금 물가는 높고 뭐 소득은 그렇게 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가급적이면 생활비를 아껴 써야 돼요. 생활비를 아껴 쓰기 위한 의사결정으로서 외식비를 줄이자입니다. 그러면 이 충격이 어디로 갑니까? 자영업 경기로 가요. 그만큼 어려운 국면에 있는데 지금 이자를 상환할 수 없을 만큼의 매출액으로 버티고 버티기 위해서 부채에 자꾸 의존해 왔던 거예요. 그 기간 동안 금리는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자영업 부채를 중심으로 해서 가계부채 문제가 저는 가장 약한 고리가 아닌가 생각하고, 뭐 육백만 명 별로 뭐 생각보다 이천칠백만 명 중에서 얼마 안 되네가 아니라 우리 전체 취업자 중에 사분의 일가량입니다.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사이입니다. 그러면 이 자영업 경기가 어렵다는 것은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군가의 아버지고 때론 여러분 자신이기도 합니다. 그 자영업 경기가 이렇게 어려워지는 국면은 특히 금리는 금리대로 인상되고 물가는 물가대로 높은 상황에서 매출은 충분히 나타나지 않다 보니 자영업 부채가 계속 가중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약한 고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약한 고리는 부동산 피에프 부실입니다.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있게 된 배경은 바로 부동산 경기 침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고강도 금리 인상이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건설사들이 대출에 의존해서 집을 짓고 인프라를 건설하는데, 근데 대출을 상환하기 위해서 분양이 완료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분양이 안 되고 미분양으로 쌓이니 대출을 상환할 능력이 상실되어 가는 거죠. 그런 여정이 지금의 모습이고, 부동산 피에프 대출 잔액이 계속 쌓였고 그 중에 상당 부분의 비중이 연체율이 고조되고 또 부실채권 비율, 갚지 못하는 성격의 빚이 또 많이 쌓이면서 이게 가장 불안한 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겠고, 우리 한국 경제가 이런 거시경제 여건 속에서 삼 대 약한 고리라는 이 숙제를 잘 해결해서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마련될 수 있도록 그 문제점을 좀 지적해보고 싶은 입장이었습니다.
일단 이천이십 년 전에는 세계 주요 국제기구들이 경제를 전망할 때, 경제를 전망한다는 얘기는 내년 성장률이 몇일 겁니다 라고 지디피 증가율을 발표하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 그냥 점만 딱 찍었었어요. 삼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근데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세계 국제기구들이 겸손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것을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전망치를 어떻게 했냐면, 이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양상이다, 부정적 시나리오. 지금 정도의 코로나십구가 지속된다라는 중립적 시나리오. 코로나십구가 생각보다 조기에 종식된다 라는 낙관적 시나리오, 세 가지를 제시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 시나리오별로 제시해요. 이 시나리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를 가지고 시나리오를 제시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는 바로 전쟁이에요. 그래서 그 전쟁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중동 분쟁이 확전되는 양상이냐, 뭐 삼 차 세계대전으로까지 확전될 것이냐, 예를 들면 미국이 참전할 것이냐, 중국이 참전할 것이냐, 이런 식으로 불거질 것이냐라는 가장 부정적인 전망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또 의외로 지금과 같은 정전 불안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제가 있겠죠. 이게 중립적 시나리오예요. 근데 만약에 전쟁의 양상이 생각보다 올해 내에 좀 빨리 종식이 된다, 이것은 긍정적 전망, 낙관적 전망 시나리오겠죠. 이 시나리오에 따라서 세계 경제, 한국 경제에 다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제가 실물 경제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을 놓고 어, 자본시장도 어려울 거야, 뭐 부동산 시장도 어려울 거야 라고 단정짓지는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 다른 것이다. 왜 다르냐? 그래서 제가 꼭 던지고 싶은 표현이 이십오 년에 등장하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The gap between Wall Street and Main Street. 월스트리트는 자본시장, 자산시장을 뜻합니다. 메인 스트리트는 실물경제를 뜻합니다. 골목상권을 뜻해요. 자영업 경제를 뜻해요. 실물경제와 자산자본시장 간에 엄청난 갭이 벌어진다. 결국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도 유사한 성격이 강했습니다. 실물경제는 이토록 어려운 적이 없었어요. 그러나 자본시장, 자산시장은 집값이 폭등하고 주가가 폭등했었죠. 마치 그런 것처럼. 그래, 그런 흐름이 그대로 연출된다는 것이 아니라 실물 경제적으로는 어려울 것이지만 자본 자산 시장은 다른 흐름을 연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까지는 제가 꼭 여러분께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어려운데 어떻게 자본시장이 폭등하지?
아니 어떻게 지금 내가 소득이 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집값이 오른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좀 생각을 바꿔 얘기해야 됩니다. 경제를 이해한다는 것은요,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을 이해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우리 서울의 평균적인 집을 살려면 한 푼도 안 썼을 때 십 년 걸립니다. 한 푼도 안 쓴다는 전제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십 년 이내 집을 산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소득을 가지고 십 년 이내 집을 산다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소득 중에 절반이라도 아껴서 저축했을 때 이십 년 걸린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지금의 집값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전제하에서. 근데 이십 년 동안 집값이 더 오른다면 그 갭은 더 벌어지겠죠. 소득이 늘어서 집을 사는 게 아닙니다. 이미 축적된 재산으로 집을 사는 겁니다. 그러면 돈을 어떤 형태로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부가 갈리는 거예요. 돈을 현금으로 가지고 있을까? 저축으로 갖고 있을까? 부동산으로 가지고 있을까? 주식으로 가지고 있을까? 코인으로 가지고 있을까? 어떤 형태로 돈을 가지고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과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물 경제가 어려우니 부동산 경기도 어렵다. 다른 이유로 어렵다고 하면 이해가 가는데 이게 여러 개의 변수들이 톱니바퀴처럼 연결되어서 같이 굴러갑니다. 그러나 어떤 건 먼저 굴러가고 어떤 건 나중에 천천히 굴러가는 겁니다. 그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라서 말씀드리는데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때 경기가 좋았습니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팬데믹 경제 위기 때 오히려 집값은 폭등했습니다. 이 폭등한 구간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강하게 올랐던 구간이에요. 그리고 이 팬데믹 구간은 세계 많은 국가가 힘들었던 구간이에요. 대부분의 국가가 예외 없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세계 많은 국가가 예외 없이 집값이 폭등했어요. 왜 그러냐면 예외 없이 금리를 인하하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정책을 펼쳤기 때문이에요. 결국 뭡니까? 돈의 이동이 집값을 결정짓는다라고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위기라는 것이 매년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매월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위기는 자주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 경제 위기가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예요. 이때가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역성장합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역성장은 면합니다. 영 점 팔 퍼센트 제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팬데믹 경제 위기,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로 역성장합니다. 세 번의 경제 위기가 있었어요. 그 세 번을 제외하면 이십삼 년 성장률이 제일 낮아요. 그게 경험해보지 못한 수준의 경기 침체라는 거죠. 그렇게 의견을 드렸던 겁니다. 경제 위기랑은 달라요.
그래프 한번 보십시오. 이천이십 년 경제가 경제 위기예요. 근데 이십삼 년은 경제 위기라고 보진 않아요. 경기 침체예요. 근데 심각한 경기 침체라는 거죠. 그 레벨이라는 면에서 그렇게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십사 년 경제는 정말 회복된 겁니까? 기저효과에 따른 반등이에요. 여러분, 제가 사과 농사를 짓는데 매년 백 상자씩 수확을 거둬요. 근데 올해는 오십 상자 거뒀어요. 내년은 조금 회복돼서 팔십 상자예요. 평년만도 못하죠. 그런데 증가율로 보면 전년 대비 폭증한 것처럼 보이죠. 이게 기저효과입니다. 지금 이십사 년 성장률은 그 이십삼 년 대비 폭증한 것처럼 지디피 규모가 엄청나게 늘어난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수가 회복된 게 아니라 외수가 회복된 거고, 그 외수 회복도 일부의 품목들이 회복됐기 때문에 전년보다 증가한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저효과를 좀 빼고 체감과 가깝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성장률을 평균을 내요. 평균 내면 또 뭐예요? 일 점 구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내내 일 점 구 퍼센트의 맴도는 흐름입니다. 이 퍼센트라는 잠재 성장률을 밑돈 채 경제가 계속 저성장 고착화 운용되는 그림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체감하시는 경기는 이 지표와 다른 체감 경기는 일 점 구, 일 점 구, 일 점 구, 일 점 구. 그래서 제가 표현하기로는 작년에도 어려웠는데 올해도 어렵고 안타깝게도 내년에도 실물 경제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의견 드립니다.